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셨죠? 감사합니다.
덴탈 드링크, 구강청결제, 구강청결, 구취 제거, 보나페티, 강아지 고양이 구강청결제. 어우, 잘 먹네. 덴탈 드링크. 어우, 잘 먹네. 기다려주세요. 일단 기호성, 기호성부터 확인할게요. 한 뚜껑, 한 뚜껑. 어? 이게 무슨 맛이지? 이게 무슨 맛일까? 응? 이게 무슨 맛이지? 물맛이 달라졌어? 물맛이 달라졌어? 섞어. 섞어, 섞어. 섞어, 섞어. 괜찮아? 아, 괜찮아? <laughs> 이렇게 고구마 간식도 보내주셨어요. 호박 고구마 간식. 먹어볼까? 어, 트리시다. 잠깐만. 자, 골라. 땅이. 역시. 그치, 먹네. 구강청결, 구취 제거. 잘 먹어요. 우리 사등이들은 물에 태워줘도 너무너무 잘 먹어요. 삼백 밀리리터에 뚜껑 하나니까 네, 두 개만 넣을게요. 둘.
둘, 아이고, 안 돼. 아기 잘 먹네.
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세요. 빰따 합니다.